여러분, 현 시대는 점점 더 개인주의가 우세해지는 시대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의식 안으로 이 이기심을 잘 포장해서 구겨 넣어 우리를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듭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됨이 얼마나 아름답고 놀라운 것인지, 가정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이 가정이 얼마나 사랑 안에서 화목하고 아름다운 관계로 빚어질지 이걸 보지 못하게 합니다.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꿈꾸지도 못하게 합니다. 성도들 사이에서 선하고 아름답고 진실한 관계를 계속 망가뜨립니다. 기쁨으로 함께 동역하지 못하게 방해 공작을 계속 피우는 거죠. 그러나 오늘 주님은 이 모든 사탄의 전략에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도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사랑을 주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 안에 부어주시고 그 사랑 안에 머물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타적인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서로를 사랑하도록 주님은 우리를 계속 격려하십니다.